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나박사입니다. 어, 종목 분석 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종목 분석 영상은 어, 투자용이 아니라 어, 회원님들의 어떤 이해도를 증진시키기 위한 영상으로 참고용임을 안내를 해드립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어, 효성첨단소재입니다. 효성첨단소재 코드번호 이구팔공오공, 예, 효성첨단소재입니다. 일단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어, 타이어 코드, 그리고 어, 아라미드, 그리고 스판덱스 관련된 그런 업체입니다. 최근에 타이어 코드, 스판덱스 실적이 급증이 되고 있어요. 또 동사 올해 연간 영업이익은 하반기 어, 아라미드 증설 플랜트 본격 상업 어, 가동을 하고, 하고 할 예정이기 때문에 탄소섬유 가동률 상승에 따라서 작년 대비 뭐 영업이익은 뭐 어마어마한데 열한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분기 실적 천백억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동기 대비해서 대규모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고, 시장은 뭐 구백사십육억 정도 기대치를 어, 예상을 하고 있는데 크게 상회할 예상입니다. 전 사업부가 이제 전반적으로 어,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 같고, 특히 이제 타이어 코드라는 게 이제 타이어 보강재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면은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경기가 재개 또는 활성화되면서 자동차 전방 뭐 업체, 자동차 타이어 업황이 호조를 보이고 있어서 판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은 전반적으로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지만은 어, 뭐 공급 자체가 많이 늘어나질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또 뭐 물량이 작년 대비해서 또 뭐 좀 소폭 증가하는 그런 추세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판매량도 늘어나고 있고 판매액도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재작년부터 이제 설비를 베트남 이설을 계속하면서 효과, 어, 효율적으로 좀 추가적으로 영업이익이 개선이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어, 원자재, 아, 전반적으로 어, 생산 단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수익성이 계속 좀 증가를 하고 있고요. 어, 참고로 이제 타이어 코드 같은 경우에 작년 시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뭐 전달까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스타마, 스판덱스, 스판덱스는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의료, 어, 이제 의류에 많이 들어가는 그런 소재죠. 그런데 어, 경기 활성화에 따라서 스판덱스도 많이 이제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고요. 사실 어, 전 세계 일 위 업체는 중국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동사 같은 경우가 이제 한 이 위 정도 하고 있는데, 일 위 업체도 지금 공급을 많이 확대를 하기가 지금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증설은 올해 하반기나 내년으로 좀 넘어갈 것 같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좀 선제적으로 좀 뭐 공급량을 좀 늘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운태가 좀 맞았고요. 일단은 뭐 스판덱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지금 뭐 일부 뭐 원가 상승 요인이 발생했지만은 판가라든지 물량 개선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서 수익성 개선이 지속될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스판덱스 같은 경우는 효성 티앤씨가 좀 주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어, 효성 첨단 소재도 생산을 하고 있고 주로 이제 베트남 쪽에서 생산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영업이익은 한 삼천구백억 이상, 그래서 뭐 작년 대비해서 열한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어, 전반적으로 화학주, 뭐 이런, 어, 기초 화학주 같은 경우에는 이 분기 피크아웃에 대한 그런 이슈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사월 달에 좀 고점을 잡고 그 다음 유월 중순까지 계속해서 좀 조정을 보였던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 생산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즉 판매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우려가 좀 불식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어, 베트남 공장 이설 효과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 때문에 수익성 개선이 계속해서 지속될 거다, 이렇게 보면서 좀 상승을 지속했다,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 뭐 차트를 보시면은 좀 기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오월 달 그리고, 어, 유월 뭐 초중순까지 쌍바닥 패턴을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유월 말에, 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오일선을 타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어, 상승 추세는 계속해서 좀 유지가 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오일선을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우상향 패턴 계속 유지를 할 것 같고, 다만 이제 여기서 조정을 보인다 그러면 십일선 아니면 전고점 부근까지는 좀, 어, 중간에 조정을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clears throat> 만약 조정을 보이고, 어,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십일선이나 육십일선까지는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게까지 빠질까라고 봤을 때는 사실, 어, 그럴 우려는 좀 크진 않다. 어, 소폭 뭐 십일선까지는 좀 조정을 보일 수가 있지만은 전고점을 뭐 사, 사십삼만 오천 원 정도 내외에서 아무래도 지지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수급을 좀 보겠습니다. 수급을 보시면은 최근에 기간, 예, 유월달 들어서 거의 기관이 뭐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유월 초에 좀 강한 매수가 들어오면서 오히려 하락 구간에서 외국인, 아, 기관들이 연기금을 중심으로 해서 좀 강하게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전반적으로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연기금 중심으로 또 투신, 어, 삼호 중심으로 해서, 어, 매수세가 확산됐다, 기대감이 확산되면서 매수가 확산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인들은 사실 좀 뭐 매수 매도가 좀 등락이 있습니다. 뭐 매수를 했다라고 해도 다음날 좀 매도를 하고 다시 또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매도하고 또 소폭 매수를 했다가 다시 매도하는 그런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기관은 좀, 어, 연기금을 중심에서 꾸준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투신도 매도보다는 매수세가 최근에 계속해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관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요. 어, 키포인트는 뭐 연기금 매도가 아무래도 아, 어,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연기금 매도가 나오면 동반해서 같이 매수를 하셨다면 매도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뭐 계속해서 어, 매도보다는 매수세 관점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현단, 첨단 소재 관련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 어, 실적 추세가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 그러면 추가 반등이 계속해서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보면 증시가 좀 뭐 상승 추세이긴 하지만은 좀 답답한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어, 이런, 어, 뭐 이 분기라든지 삼 분기 실적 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누, 나오는 종목들, 어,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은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뭐 앞으로도 좀 뭐 이렇게 영업이익이나 여-, 어, 시-, 매출 이렇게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종목들이 향후 지, 어, 지수 대비해서 아웃퍼폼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종목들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어, 간략하게 드리고요. 어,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